안녕하세요, 송이들 포도입니다. 여러분들 벌써 2024년의 마지막 달이 되었어요. 시간이 진짜 얼마나 빨리 가는지 12월이라는 게 저는 아직도 믿기지가 않는데요. 이 12월의 시작과 더불어 올리브영 세일 기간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요 12월 올리브영 세일 기간 맞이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오늘의 영상도 시청하시기 전에 포도 채널의 모든 영상은요, 요쪽 화질 설정 누르셔서 꼭 1080p 이상으로 감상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오늘 12월 올리브영 세일 맞이 추천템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보여드릴 첫 번째 제품은요, 한율 제품인데요. 한율의 달빛 유자 패드 60세트 기획세트 제품입니다. 이 달빛 유자 패드는요, 우선 유자 성분과 함께 나이아신아마이드라는 피부 미백에 좋은 성분이 같이 들어있는데요. 즉각적인 잡티 톤업 체감 효과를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꾸준히 사용해주면요, 이제 겉으로 보이는 잡티뿐만 아니라 이제 속에 있는 숨어있는 잡티라든지 흔적들도 케어해주는 제품인데요. 패드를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일단 에센스가 굉장히 듬뿍 적셔져 있어요. 패드를 들자마자 정말 뚝뚝뚝 떨어지는 그런 에센스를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패드 모양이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어요. 저희 얼굴에서 미백과 잡티 케어가 가장 필요한 부분이 바로 이 눈가 부분과 볼 앞부분이거든요. 눈가 부분과 볼 앞쪽 부분을 집중적으로 케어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이 원형에서 살짝 위쪽이 이렇게 찌그러진 모양이어서요. 너무 신기하게 눈 아래 다크서클이 정말 다 가려지면서 얼굴에 붙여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이 눈 밑부분이 유난히 패드를 붙이기 힘든 부분이거든요. 많이 움직이기도 하고 패드가 쉽게 떨어질 수 있는 부위인데 이번 달빛 유자 패드가 진짜 두께감이 장난이 아니게 얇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사용했던 시중에 판매되는 패드들과 비교해봐도 거의 top3 안에 들지 않을까 하는 얇은 두께감을 가지고 있는 패드이고요. 비타민C가 들어있는 화장품을 사용했을 때 좀 얼굴이 따갑거나 좀 자극을 느끼는 화장품들이 많은데 이 제품은 굉장히 순하게 나왔기 때문에 아침 저녁 할 거 없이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데일리 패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12월 올리브영 세일 기간 동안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미백과 잡티 제거에 관심 있으신 송이분들은 이번 세일 기간 동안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보여드릴 세 번째 제품은요, 토코보 제품입니다. 이미 제 채널에서 쇼츠를 통해서 이 제품 먼저 보여드렸었는데 저는 요렇게나 쟁기면서 사용하는 아이템이고요. 토코보의 비타 글레이즈드 립 마스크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향이 너무너무너무 상큼합니다. 발랐을 때 기분이 진짜 좋아지는 시트러스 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수분 보습력이 굉장히 뛰어난 제품이에요. 이 제품 이제 자기 전에 바르고 자거나 메이크업 전에 바르고 있으면 각질이 자연스럽게 녹아나면서 각질 케어가 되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저자극으로 입술 케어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품을 바르고 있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각질 제거가 충분히 되기 때문에 사실은 스크럽을 하지 않아도 되는 제품이어서 정말 편리한 제품인데, 저는 조금 성격이 눈앞에 있는 각질을 좀 두고 보지 못하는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좀 듬뿍 바르고 면봉을 이용해서 살살살 스크럽 해주면 조금 더 깔끔한 입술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요, 제가 올리브영 세일 기간에 어떤 팔레트를 추천드릴까 하다가 이 클리오 팔레트를 좀 평소에 잘 사용하고 있어서 이거를 소개시켜드리려고 가져왔는데요. 오늘은 이 팔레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고 제 채널에도 가장 질문이 많이 들어왔었던 로즈 커넥트 팔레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리오의 프로 아이 팔레트 에어 2호 로즈 커넥트 제품이고요. 컬러가 12가지나 굉장히 이 팔레트 안에 완전 가득가득 들어있는 그런 팔레트여서 베이스부터 middle tone, deep tone 그리고 글리터까지 한 팔레트 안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스와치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컬러를 보시면요. 제가 이 제품을 딱 골라온 이유가 보이실 텐데요. 일단 웜 쿨을 크게 타지 않는 로즈 핑크 계열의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컬러감은 뭐 피부톤이나 어떤 옷을 입었거나 내 퍼스널 컬러가 무엇이거나 거의 타지 않는 제품이어서 데일리 메이크업에 가장 활용도가 높은 팔레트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이크업하면서 제품 더 보여드리면요. 일단 여러분들 섀도우의 퀄리티가 너무 좋더라고요. 가루날림이나 펄날림이 거의 없는 밀착이 되는 착붙 제형의 제품이고요. 발색력도 좋아서 거의 눈으로 보이는 색상 그대로 쌓이더라고요. 그리고 여러 번 레이어링을 해도 좀 차곡차곡 쌓이는 느낌이어서 음영 그라데이션을 좀 쉽게 넣을 수 있는 제품이라 초보자 분들께서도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글리터도 굉장히 다양한 컬러가 들어있어요. 4가지 컬러나 들어있어서 이제 뭐 눈두덩이 아니면 눈두덩이 뒤쪽, 언더, 눈 앞머리 쪽에 좀 다양하게 바를 수 있도록 컬러가 구성된 게 굉장히 특징인 제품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메이크업도 클리오의 팔레트로 했기 때문에 멀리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메이크업이 연출이 된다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도 진짜 제품빨이거든요. 이 제품빨 제대로 받을 수 있는 제품 제가 두 가지 가져왔는데요. 바로 키스미 제품 가져왔습니다. 키스미의 스무스 리퀴드 아이라이너 가져왔고요. 그리고 키스미의 히로인 메이크 시크릿 음영 라이너 제품 가져왔습니다. 이 키스미 아이라이너 일단 발색도 너무 좋고 얇게 컨트롤할 수 있는 이 붓펜 질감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지속력도 완전히 좋아서 이미 많은 여러분들이 한 번씩은 써보셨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가장 최근에 출시된 차콜 브라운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아이라이너 색깔을 순서대로 보여드리면은 블랙 컬러이고요, 브라운 컬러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콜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 차콜 브라운 컬러가 블랙과 브라운의 중간 정도 명도를 가지고 있어서 너무 진하지도 그렇다고 살짝 은은하지도 않은 어느 정도 적당히 또렷함을 살려주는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색감 자체가 붉은기나 노란기가 빠져있는 색감이기 때문에 눈에 올렸을 때 훨씬 더 자연스럽고 이것이야말로 약간 쿨 톤 여러분들이 은은하게 메이크업하고 싶을 때 사용하기 정말 좋은 아이라이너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무조건 챙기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차콜 브라운과 함께 쿨 톤 메이크업의 한 끝을 완성해주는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붓펜 형식의 음영을 위한 아이라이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음영 라이너들은 대부분 여러분 브라운 컬러감이 많거든요. 브라운이거나 아니면 회색 빛깔이거나 하는 색감이 많아서 눈에 올렸을 때 또렷하다라는 게 장점이지만 그만큼 부자연스럽다는 게 엄청나게 큰 단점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일반적인 그런 음영 라이너 컬러가 아닙니다. 굉장히 특이하게 여러분 뮤트톤의 핑크 베이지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뮤트로 얼굴의 음영감을 한번 잡아주는 색감이고요. 핑크와 베이지가 섞임으로써 메이크업에 특히나 베이스 컬러에 굉장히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일단 제가 색감을 보시라고 굉장히 진하게 발라놓았거든요. 색깔 보시면 그림자 음영 컬러처럼 보이지만 약간의 핑크빛 그리고 살짝 쿨 톤의 뮤트 느낌이 느껴지는 걸 딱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언더 애교살에 바른 다음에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브러쉬로 그냥 살살살살 경계를 풀어주면서 좀 닦아내주기만 하면은 이렇게 언더 애교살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잘 보여드리고 싶어서 조금 진하게 메이크업을 해보았는데 저보다 좀 연하게 하신다면은 정말 내 애교살 같은 자연스러운 애교살 그림자를 완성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저는 쌍꺼풀이 없어서 쌍꺼풀 연장할 때 사용하진 않지만 뭐 쌍꺼풀을 좀 끝에를 더 연장해준다거나 아니면 언더 삼각존을 채운다거나 했을 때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색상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추천템은요. 바로 요 생리대인데요. 이브네 입는 오버나이트입니다. 이 제품은 진짜 출시 이후로 지금까지 저는 매달 한 번도 쉬지 않고 구매를 해온 제품이거든요. 저는 이제 생리기간에 이거 없으면 못 산다 할 정도로 진짜 너무너무너무 애정하는 아이템이어서 오늘 마지막 제품으로 가져오게 되었는데요. 일단 제품을 바로 보여드리면요. 제가 사용하는 사이즈는 이제 대형인가? 라지인가? 가장 큰 사이즈를 사용하고 있고요. 저는 이 팬티형 오버나이트를 입을 때 불편했던 점이 진짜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좀 왕빵댕이 왕골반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중에 나와 있는 오버나이트 팬티를 입으면은 어떤 게 너무 불편했냐면은 이제 이 팬티를 입었을 때 이 가랑이 옆부분으로 밴드가 있잖아요. 여기 딱 여기 있는 밴드가 너무 찡겨가지고 막 다른 제품은 여기를 막 찢어서 사용하고 그랬어요. 근데 이거를 찢어서 사용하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은 이 안에 있는 패드가 이걸 한 번 더 막아주는 요 좀 가림막이 없다 보니까 좀 더 쉽게 새고 분명 나는 팬티형 오버나이트를 굳이 굳이 입었는데 막 옆으로 누워있을 때 좀 마음이 불안하고 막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입는 오버나이트를 찾아서 진짜 막 유목민 생활을 하다가 요거를 딱 만나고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좋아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요. 일단 이 밴딩 부분이 굉장히 넓어요. 근데 이 넓은 부분이 이렇게 다 늘어날 수 있는 신축성이 있는 질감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팬티를 입었을 때 거의 배꼽 위까지 완전 넓은 면적을 부드럽게 포근하게 촥 감싸주는 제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착용감도 너무 좋고 이 밴딩 부분이 흐물흐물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꽉 조이지도 않은 딱 적당함의 압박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 느낌부터 여러분들 다르다고 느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옆부분이 아까 전에 제가 찡긴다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보시면은 약간 흐물흐물하게 레이스처럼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안에도 되게 이렇게 세밀한 좀 얇은 밴딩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전혀 찡기지 않으면서도 신축성이 있고 딱 생리가 새지 않게 막아줄 수 있는 역할까지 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을 이렇게 까뒤집어 보면은 이 생리대 끝자락 부분에 밴드가 한 번 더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뒤집으면 더 잘 보이실 것 같은데 이 생리가 새지 않도록 생리대 끝쪽으로 이렇게 밴딩 날개 처리가 한 번 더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착용했을 때 진짜 다른 그 어떤 걸 착용했을 때보다 훨씬 더 자유롭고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제가 약간 팬티를 고를 때 좀 크게 고르는 편이어가지고 95에서 110까지도 고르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즈를 가지고 계신다면 이 대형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나는 95보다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 한다면 대형보다는 중형을 선택하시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12월 올리브영 세일 기념 맞이 저의 추천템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오늘의 영상도 여러분들의 현명한 소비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좋은 제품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송이 여러분들 요즘 눈이 너무 많이 왔는데 빙판길 진짜 조심하시고요. 감기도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